이십육 번 지문입니다. 포츠빌에서 태어난 경제학자 게리 베커의 일생을 다루고 있는 지문이에요. 그래서 포츠빌, 펜실베니아주의 포츠빌에서 천구백삼십 년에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뉴욕시에 있는 브루클린이라는 곳에서 자랐다고 해요. 정답 이렇게 잡으면 되고요. 그의 아버지는 교육을 잘 받지 못했습니다. 그렇지만 이건 이제 though를 나타내는 접속사고요. 교육을 제대로 받지 못했지만 그래도 경제, 정치 이런 이슈에 되게 관심이 많았다고 해요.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나서 베커는 프린스턴 대학교에 들어갑니다. 거기에서 경제학을 전공했죠. majored는 자동사기 때문에 in을 반드시 붙여줍, 붙여줍니다. 그는 그의 이제 그 프린스턴 대학교의 경제학 교육에 대해서 별로 만족하지 못했대요. 왜냐하면 it didn't seem to be handling real problems. 실제 문제를 다루지는 않고 있었기 때문에. 어, 그래서 이제 만족하지 못했다고 하고요. 천구백오십오 년에 시카고 주립대학교에서 경제학 박사학위를 땁니다. Doctor's degree죠. 그의 이제 박사학위 논문, 박사 논문이 되겠고요. 음, 그 차별의 경제학에 대한 그의 박사 학위 논문은 이제 노벨상 이제 위원회에서 언급이 되었다고 합니다. 중요한 경제학에 대한 어떤 기여한 것, 기, 경제학에 중요한 기여를 한 것으로 노벨상 위원회에서 언급이 되었다고 해요. 천구백팔십오 년 이후로 베커는 이제 어, 정기 경제학 칼럼을 작성을 해왔습니다. 비즈니스 위크라는 거기에. 그래서 이제 경제 분석을 설명해주고 그다음에 경제에 대한 이제 어떤 아이디어를 일반 대중에게 설명하는 경제학 칼럼을 썼다고 해요. 결국 천구백구십이 년에 어, 노벨 경제학상을 수상했다고 합니다. 상을 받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